어머나다, 어머나다, 기집애, 어머나다. 용원게이를 닮았대요. 제가 요즘 학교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? 아, 뭐, 뭐, 어, 뭐, 친구 없을 것 같이 뭐 생겼다, 뭐, 모쏠같이 생겼다, 뭐 다 맞긴 한데, 제일 많이 듣는 게 이제, 그, 용원게이 닮았다고 말을 진짜 한 달, 한 이 주 동안 진짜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. 저는 솔직히 그 장용원 선배님을, 배우님을 닮은지는 솔직히 제 자신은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주변 지인들이 그 저 엄청 닮았다고, 그 뭐야, 제가 가끔씩 이 패션 안경을 쓰거든요. 알 없는? 이거 쓸 때마다 지인들이 미친 듯이 폭발해요. 어, 용원게이 닮았다고. 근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이게 닮았나요? 어머나다, 어머나다, 기집애, 어머나다. 아, 안 닮은 것 같은데. 물론 저는 장용원 배우님 선배님을 닮았다는 것 자체는 저한테 영광입니다. 근데 자꾸 이게 <laughs> 그 이제 수범게이, 수범게이, 뭐 게이 자꾸 붙이니까 <laughs> 그게 좀 어, 계속 들으니까 지금 제, 제, 제 성 정체성이 지금 혼란이 오는 것 같거든요. 특히 동학이, 아니 동학이, 동학에서, 동학에서, 동학에서 지금 저 용원게이란 속이 진짜, 아니 그냥 제 이름이 사라졌어요. 이수범이라는 이름이 사라졌고 지금 용원게이란 이름밖에 없거든요. 지금 그냥 보면 되게 어 용원게이, 어 용원게이. 아니 그래서 아, 그 동학에 일본인 분들도 계신데 일본인 분들도 에 게이 게이 막 이러시고. 저 게이 아닙니다. 네? 게이 아니라고. 어머나다. 용원게이님, 안돼. 여러분들 저 게이 아닙니다. 근데 게이 아니에요.